띠띠빵빵 코인드라이버 이진아 전문가입니다. 오늘 대체휴일인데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당연히 궁금해 하시잖아요. 주봉은 항상 의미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비트코인 주봉 잠깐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미 주봉은 양봉으로 돌아섰습니다. 주봉의 시가가 시작되자마자 말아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일봉으로 보자면 사실상 뭐 딱 상승형 형태로 뛰고 있어요. 저 또한 커뮤니티 통해서 이렇게 남겨드렸고요. 뭐 현재 수익 중인 거를 보시면 4,500만 원이었고요. 현재 기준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수익이 더 올랐습니다. 크게 뭐 건든 건 없습니다. 거의 풀매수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비트코인은 계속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고, 추가로 리플 들어간 거 지난 영상에서 힌트 좀 남겨드렸죠. 영상 막바지 보시면 리플하고 이오스 차트 표현해 드리면서 리플 상승을 할 것 같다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요. 약 10% 이상의 상승이 나왔어요. 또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셨더라고요. 댓글도 좀 이따 먼저 봐드리고요. 지금은 장세가 궁금해 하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은 10월 11일 오후 1시 35분이고요. 딱 식사를 하자마자 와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굉장히 두려움에 떨 수 있는 구간이고요. 또 굉장히 흐름을 읽기가 힘든 구간을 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딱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 비트는 6,815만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고요. 이제부터 6,815만원 이하로 떨어지면 저 또한 매도 포지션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 얘기는 결국 이제부터 4시간봉 상으로 계속 올렸다 내렸다 하는 흐름으로 6,815만원의 선을 지키면서 갈 수밖에 없다는 게 나오고요. 플랜 B도 정말 어마어마한 예측력으로 지금까지 맞춰왔죠. 플랜 B 지금 자료 보시면 알겠지만 10월 몇 K까지 본다 했죠? 63K. 63K는 어디다? 여기거든요. 이 부분은 원화 기준으로는 거의 7,700만원 정도 되는 선이에요. 와, 지금이 6,900만원인데 7,700만원을 간다? 야, 이것까지 맞추면 진짜 플랜 B 인정해줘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큰 욕심 없이 일단은 매도 포지션으로 가려고 대기 중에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번 주 월요일 기준으로 주봉이 양봉이 띄우면 이번 주 남은 한 주는 홀딩을 해볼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비트는 정말 운이 좋게도 많은 수익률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제는 매도 포지션을 어디서 해야 할지를 잡아야 하는 포지션 같아요. 메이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메이저를 살 수 있대 정리를 하더라도 끝까지 오른다는 개념보다는 잘 털고 다음 파동을 기다려보는 포지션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단기적인 걸로 먼저 정리를 해드리자면 6,815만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비트는 흔들리는 바람이 있어도 계속 갈 것 같다는 게 제 현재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 7,700만원이 저 또한 강한 저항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때를 최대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분할 매도를 조금씩 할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커뮤니티에 제가 매도를 할 때마다 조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6,815만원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저는 이제 전량 매도로 다음 파동을 기다리는 포지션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비트 정리해 드렸고요. 이제 alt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오미세고 어떤가요? 우리 18,000원에서 10% 들어가고요. 또 비중 얼마 들어가라 했죠? 지금 되면 이제 오미세고도 수익권으로 들어가는 비중을 물을 탔기 때문에 수익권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월봉을 보면 오미세고는 사실상 이번 달에 코인이라고는 했지만 월봉의 길이가 점점 윗꼬리가 길어지고 있어요. 이런 파동은 사실상 여러 가지로 추측을 할 수 있지만 제가 처음에 봤던 파동으로 보면 이 파동에서 꺾여서 다시 말아올리는 흐름이 나와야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일 수 있어요. 더 이상 내려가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비중을 아래에 크게 넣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상승이 아니라 빠져나오기 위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중 10% 그리고 여기서 30% 잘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올라도 수익권이시잖아요. 그러니까 18,549원을 확실하게 뚫는지를 보시고, 그렇게 되면 이 차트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차트를 잘 보시고 다시 한번 이 바닥에 오면 안 되니까 이제는 차트를 잘 보시고 대응하는 영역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미세고는 아직까지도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달의 코인인 건 유효하나 월봉의 윗꼬리가 그렇게 길어지는 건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니까 현재 시간상으로 보더라도 이번 달은 19일이 남아있어요. 그 얘기는 이제부터는 일봉과 주봉의 캐치만 하셔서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만 나오시면 됩니다. 오늘 주봉은 이번 주가 이 정도까지만 말아 올리더라도 다음 주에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렇게 말아 올릴 수 있으니까요. 이제 바닥은 오미세고 나온 것 같다. 그러니까 위험하지 않게 현재 나왔던 16,000을 마지막 지지선으로 생각하시고 대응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이 이하는 물타기로 비중을 잡아들였던 그 구간으로 반등에 빠져나오는 물타기지 상승을 위한 물타기는 아니다라고 오미세고는 이렇게 딱 정리해 드릴게요. 리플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현재 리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4시간 봉상으로는 바닥이 나온 위치 같아요. 이게 가바닥일 확률도 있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 기준으로는 진바닥일 가능성이 워낙 높거든요. 왜냐하면 이때 나왔던 이러한 패턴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만약에 4시간 봉성으로 이제부터 상승을 턴하기 위해선 이 나왔던 저점, 저가가 1395원이거든요. 1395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4시간 봉이 말아올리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실 때 기준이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게 양봉으로 돌려서 4시간 봉이 마감하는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바닥이 계속 지켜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1395원을 손절선으로 잡고 단타적인 매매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고요. 저 또한 리플은 1395원을 기점으로 만약에 뚫리면 이제 정리를 할 거고요. 뚫리지 않는다면 저는 한 번 더 파동이 남았다고 보고 최대 1700원까지 한번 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커뮤니티에 남겨드리니까요. 제가 영상으로는 이렇게 남기더라도 커뮤니티에서는 계속 호흡을 하고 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비트를 현재 바라보는 방향 그리고 alt 또한 잡아드렸고요. 메이저 관련해서도 제가 주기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 양봉을 보고 가는 게 가장 안전하다. 양봉을 잡는 기준은 간단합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만약 내가 매수를 하고 싶으면 지금 사되 저점은 400만 원을 딱 손절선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그 얘기는 결국 4시간 봉에서 나왔던 이 흐름 있죠. 10월 11일 9시 기준으로 나왔던 4시간 봉의 흐름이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저점을 보고 매수를 잡으셔야 돼요. 그게 아니면 다시 바닥을 만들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이해되셨죠? 이제부터는 매수와 매도가 점점 짧아지는 구간에 들어섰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손익비상으로는 분명히 괜찮지만 무조건적으로 상승한다를 외치고 들어가시는 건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잡주 관련해서도 질문들이 많으셨는데 잡주 관련해서도 분명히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댓글들을 달아주셨을 거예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윗꼬리를 계속 만들었잖아요. 이 얘기는 이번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큼 말아올리는 봉이 나오는지만 체크를 해야 하고, 사실상 전부 다 볼밴을 넘어간 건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디서 물렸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월봉의 고점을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래도 정말 나는 어떤 식으로든 불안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손절은 50%로 하시는 게 투심을 잡는데 가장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꼭 읽어주세요 라고 답변을 남겨드리면 꼭 읽어드린다 했잖아요. 오늘 그 영상 꼭 읽어드릴게요. 일단 꼭 읽어드리는 것부터 썼던 분들 여기 있네요. 강영모님, 이진환 전문가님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매수 매도가 뭔지도 모르던 코린이가 전문가님 영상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공부해 나가며 차트를 어느 정도 볼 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저도 아직 차트 볼 줄 모르는데 실력이 좋으신데요? <laughs> 처음으로 제 스스로 차트를 읽어가며 진입했던 코인이 어제 밤새 엄청나게 상승했었더라고요. 아, 진짜요? 와, 20% 수익을 챙기셨대요. 대단하신데요? 저보다 수익률이 좋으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전혀 아쉽지 않은 이유는 이진환 전문가님 영상을 보고 차트 읽는 법을 배워서 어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본인만의 매매 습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읽어주세요 라고 쓰신 분들이 또 없나요? <laughs> 필님, 이왕 하시는 것 구독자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가격도 알려주고 함께 들어오고 나갔으면 합니다. 아, 정말 큰일 날 소리 하시네요. 정말 필님처럼 하면 돈 못 법니다, 여러분. 예? 이게 진짜 큰일 날 소리입니다. 매수 매도 가격도 알려주고 함께 들어가고 나왔으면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코인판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가 돈을 잃어야 내 돈을 벌 수 있는데 어떻게 모두가 함께 들어가고 나왔으면 모두가 다 한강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위험한 얘기입니다. 커뮤니티 쪽은 꼭 읽어주세요. 댓글이 많이 없네요. 와, 일단 대단한 거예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레이스님 전문가 인정합니다. 6개월차 코린이로 9월 한 달 385만원 수익 완료하고 열공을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첫째는 뭐죠? 잃지 않는 매매예요. 내가 원금을 지킬 수 있어야 그 다음 수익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원금도 지키셨고 수익도 완료했으면 그 금액이 얼마든 그건 진짜 잘하신 거고요. KRJ님, 좋네요. 다른 유튜버들이랑 다르게 구독자랑 함께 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든든해. 함께 한강 가는 코스 남았죠 이제? <laughs> 형 맞아요 근데? <laughs> 그럼 나도 궁금하네. JH님도 너무 좋은 자세고요. 이거 꼭 읽어주세요. 알트코인 단타진님 매수매도 간략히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오늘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또 없네요. 꼭 읽어주세요가 많이 없어서 제가 유튜브로 넘어가겠습니다.
유튜버 꼭 읽어주세요 댓글들이 좀 많이 달렸었는데요. 352개가 있는데 다는 못 읽어드려도 오늘은 좀 시간을 갖고 힌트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좀 해드릴게요. 김종훈님 꼭 읽어주세요. 있는 방법인가요? 투자금 5천, 3개월 가까이 마이너스였다가 10월 초까지 코인킹 영상 보면서 현금 확보하면서 수익률 조금씩 올려서 거의 본전이 왔어요. 오, 대단하신데요? 퇴직금 좀 더 챙겨서 <laughs> 졸업하려고 불나방 매매하다가 현재 다시 마이너스 25%. 하이브 STB 물려있고 나머지는 도지 그리더. 아우, 일단은 꼭 읽어주세요가 아니라 꼭 잃어주세요기 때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김종훈님, 정신 차리시고 현실 복귀하시길 바랍니다. 퇴직금, 퇴직연금, 집 팔고 대출받아서 해서 김종훈님은 절대 앞으로 따지 못할 겁니다. 정말 냉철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돈을 버는 사람들은 대출을 해서 번 게 아니고요. 퇴직금을 갖다 박아서 번 게 아닙니다. 있는 돈으로 불린 거지 대출 많이 하고 시드 많다고 해서 불렸다면 이미 적었을 때도 불렸을 겁니다. 김종훈님은 저희 채널 못 보게 상조해서 삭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킹은 어떤 경로로 들어가나요? 검색하시면 됩니다. 꼭 읽어주세요. 코스모스 어떻게 보시나요? 물려있는데 드라이버님의 조언 부탁드립니다. 코스모스요. 일단 주봉 잠깐 볼까요? 코스모스 IOST 주봉 차트 보시면 비슷하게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때 나왔던 선이 마지막 손절선입니다. 37,400원 지켜지면 저는 V자 반등으로 다시 한번 갈 거라 보고요. 왜냐면 이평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는 보시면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려면 37,450원이 나왔던 이 선이 지켜져야 하는 흐름이고요. 이게 만약에 뚫리게 되면 아마 이 파동에서 다시 여기서 걸리게 될 거예요. 근데 그 가격이 워낙 낮기 때문에 손절을 하라는 거예요. 22,000원에서 거의 마이너스 40% 빠져야겠죠. 이걸로 빠져나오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보통 이 차트는요, 잡주 차트는 이 라인에서 걸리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박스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지지받았던 이 구간에서 분명히 지지가 일어날 거예요. 지지받고 다시 이 저항대에서 부딪히기 때문에 반등이 와도 여기서 다시 빠져나와야 해서 오히려 좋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제발 읽어주세요. 리플이 2달러를 넘길 것 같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는 건 리플에 호재가 있다는 뜻이고, 리플 지금 15일경에 리플 관련해서 재판 일정 있죠. 재판 이슈 나오실 거예요. 이게 무슨 이슈냐면요. 현재 리플 관련해서 사라네버 판사가 그 소송에 참여한다는데 발표하는 분위기가 아주 좋죠. 근데 이게 조금 10월 15일 날 SEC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출을 하는 기한이 이제 4일이 남았어요. 결국 이거에 대해서 리플의 향후 방향성이 나오겠지만 대부분 지금 리플이 승소를 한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15일까지 리플은 계속 버티면서 일정을 따라가지 않을까 하는 게 현재 생각입니다. 그게 단순히 2달러를 넘는다 안 넘는다 보다는 저는 리플은 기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향후 리플은 정말 장기 투자자 면에서 비록 200원을 갖다가 2,000원을 갖다가 1,000원을 갖다가 할지언정 리플은 진짜 앞으로 크게 가지 않을까요? 너무 사실상 리또속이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가 괜히 그런 게 아니거든요. 2017년도에도 리플은 4,800원까지 가기에 굉장히 많은 호재를 씹어먹고 갔어요. 리플은 그런 코인입니다. 그 특성을 아셔야 돼요. 사연 꼭 읽어주세요. 코린이 이제 이더클래식 물타기 계속하다 평에서 평균 57,500원. 현재 계속 빠지는데 일부 손절 어쩌죠?
이더리움 클래식 지금 평균 단가 좋으신데요? 매수 평균 57,500원이면 <laughs> 지금 수익 20% 이상 아니세요? 손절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익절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동준님 꼭 읽어주세요. 현금 들고 있네요. 리플 매수 어떡할까요? 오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윤딴따님, 오미세고 11월 12일 스냅샷 호재랑 airdrop 호재 있는데 가격이 계속 떨어져서 무서워요. 10월 말까지 들고 가도 괜찮을까요? 16,000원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익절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 이제 굉장히 날카로운 남자가 됐습니다. 칼같이 할 거예요. <laughs> 보지 못했던 모습입니다. 저는 저런 마음으로 투자하면은 그냥 바로 익절 나오실 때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많이 올라가도 팔지도 못해요. 꼭 읽어주세요. 왁스, 플라이댑, 시빅, 스트라이크, 체인링크 타는 거마다 다 물려있는데 각각 마이너스 3%, 4% 마이너스이니까 조금 기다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빨리 손절하고 메이저로 타는 게 좋을까요? 메이저를 하나도 못 담았네요. 아, 답변을 못하겠네요. <laughs> 선샤인님 영상 맨날 기다리시는 것 같네요. 오늘은 귀염진한, 차분진한, 버럭진한, 그리고 오늘은 날카로운 진한이 됐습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탁탁 넘기는지 이제 좀 배웠습니다. <laughs> 오미세고 17,500원에 풀매수하고 자꾸 떨어져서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있었는데 최근 영상 전부 돌려보고 진짜 마음이 너무 평온해졌어요. 아, 미미님, 근데 제가 봤을 때 조금만 떨어져도 금방 댓글 쓰신 거대로 안 가실 것 같은데요. 오, 이런 거 빨리 읽어드려야지. 왜냐면 좋은 건 다 제가 했으니까. <laughs> 불나방처럼 리플에 몰빵 때렸어요. 어제 1,300원에 샀더니 벌써 수익률이 10%를 넘어가네요. 일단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다 제가 잘났기 때문입니다. 다 제가 잘났기 때문에 수익률이 10%가 넘어간 거예요. 마이너스면 다 여러분이 잘못하신 거고요. 플러스면 다 제가 잘난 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이번에 댓글 욕 엄청 달리는 거 아닌가요? <laughs> 소아님 꼭 읽어주세요. 전 70이 가까운 나이에 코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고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아, 소아님 죄송하지만 코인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나이를 떠나서요. 저는 코인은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늘 말씀드렸지만 코인은 변동성이 워낙 강해요. 시드가 적을수록 변동성을 대응을 해야 하는데 사실상 나이가 있으실수록 대응을 하는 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가상화폐는 나이 드신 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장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 습관을 아예 바꿔야 한다는 얘기예요. 아예 하지 마라, 네가 뭔데 해라 말하냐 이러실 수 있는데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으면 그 변동성을 대응을 해야 하는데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사실 그건 좀 힘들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대응을 할 수 있는 장이 아니고 그에 맞는 코인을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하셔야 해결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는 좀 실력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 말이 어떤 말인지 분명히 이해하실 거고요. 정세현님, 유료 회원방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정세현님 따로 연락해주세요. 유료 회원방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1개월에 한 5천만원 하겠습니다. 유료 회원방 할 테니까 꼭 들어와 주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저는 유료 회원방 하지 않고요. 멤버십이나 VIP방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혹시나 코인킹 이진환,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이 유료 회원방이나 VIP방 멤버십을 한다고 하시면 전부 사기고요. 전부 사칭입니다. 조심하시길 바라고 회사 대표전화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압니다. 꼭 읽어주세요가 많이 없네요. 아, 여기 있네요. 형님, 영상을 방금 봐서 못 들어갔습니다. 코린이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진작에 형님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진입하려는 코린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오리꾀꾀. 진입하려는 코린이 어떻게 할까? 일단 현금이 어느 정도 친구가 갖고 있는지 내가 모르겠네. 마이너스 40%라는 것도 내가 전체 시드 기준에서 얼마만큼의 현금 비중이 있고 그 중에서 마이너스 40%가 있는지를 정확히 모르니까 답변을 못 해줄 것 같아. 나도 누군가한테 그걸 하기 전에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르블랑님, 이진아님 투자 방식 뭘 들어갔고 왜 들어갔는지 그게 궁금해서 시청하고 배우고 있는데 자랑질한다고 헛꼬리하는 밑들어진 사람들 때문에 컨텐츠가 바뀌는 게 속상하네요. 어떤 말씀인지 아시는데요. 이게 애널리스트한테 굉장히 부담이 돼요. 저도 어느 정도 역량이 있어서 그 컨텐츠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많이 올랐던데요, 은영님. 일단 오늘도 이렇게 댓글 좀 많이 읽어드렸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꼭 읽어주세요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제가 틈나는 대로 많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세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제 제 포트 어떻게 나머지 정리하고 할지 말씀드렸고, 오늘은 대체 휴일이기 때문에 어제 언급드렸던 제가 앞으로의 보는 alt들과 비트들에 대한 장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부터 이번 주에 전략과 함께 본격적으로 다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잊지 마시고 꼭 구독해야만 영상 보이니까요. 그 점 잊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잊지 않으셨죠? 오늘 마지막으로 영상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영상 돌려보시고 지난 영상들 돌려보시면 앞으로 장세까지 전체적으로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